해줄 수가 있습니다.
예. 강상재 수비 2명 이정현을 가로채기 앞에 아무도 없습니다. 이정현 건네주고 송교창 two-hand 덩크. 안쪽으로 리온 윌리엄스에게. 자, 민성주 선수가 오늘 리온 윌리엄스를 잘 막고 있어요.
예, 수비에 특명을 받고 나왔어요.
예. 최승욱 오른쪽 이정현 빙글 돌아왔습니다. 뱅크 shot 들어갑니다. 이정현 셰넌 쇼터의 수비입니다. 바깥쪽 갈라주고 송창용 잡자마자 올라갑니다.
네.
석점 성공.
속공 상황에서 그런 장면이 좀 많아요.
예.
아, 전자랜드 턴오버가 많이 나오는데요.
그리고 다시 한번 뺏어냅니다. 이정현 바운드 패스 골 밑에 수비를 띄웠습니다. Reverse layup. 39대 33.
KCC는 본인의 모습 KCC 다운 농구를 해야 됩니다.
김낙현 발을 맞춥니다.
네, 이거 보세요.
석점 성공. 왼쪽 코너 차바위에게 다시 가운데 김낙현 스크린 받고 사이를 빠져나왔습니다.
아, 좋아요.
골밑 연결 이대헌에게 2점.
Good play입니다.
네.
아, 멋있어요.
59대 52. 어렵게 벌려놨던 점수 차인데.
이 포기하기에는 이른 시간입니다.
예.
KCC.
차바위.
수비에서 턴오버를 만들어내야 돼요.
그렇죠. 김낙현 파고듭니다.
어렵네요.
왼손 레이업 득점. 김낙현.
조금 제 컨디션이 아닌 상태에서 슛을 시도했는데 슛감이 워낙 좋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수비 리바운드 이런 부분에서만 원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또 괜찮고요.
예.
또 국내 선수들이 상당히 좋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예. 할로웨이가 바깥쪽으로 내줬습니다. 석점 들어갔습니다.
네.
박찬희의 석점. 전자랜드의 공격입니다. 민성주 오른쪽으로 박찬희에게 스크린 걸어주고 shot clock 5초 남았습니다. 다시 이어받았어요. 올라갑니다. 박찬희 2포인트.
네. 하기가 수월하다.
예.
이것이거든요.
할로웨이 외곽으로 박찬희 열렸습니다. 석점 들어갔습니다. 네트라인 근처인데요. 쏘지 않습니다. 할로웨이에게 바깥쪽으로 나갑니다. 차바위 석점 성공.
그렇죠. 빠른 농구가 가능하죠.
예. 할로웨이가 바깥쪽으로 건네줍니다. 그리고 3포인트 차바위.
네.
강상재가 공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 거리에서 차바위가 던집니다.
네.
들어갔습니다. 차바위.
오늘 네, 속공 찬스예요.
찬이 셰넌 쇼터가 왼쪽을 봤습니다.
한 번 더.
그리고 이번에도 석점 차바위.
그렇죠. 이것이 전자랜드의 농구입니다.
오늘 경기 차바위 선수가 대단히 좋은 슈팅 감각을 선보였습니다. 특히나 3, 4쿼터에만 석점 4개를 집중시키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네, 오늘 경기 양상을 보면 전자랜드가 좀 벌렸다 싶으면 KCC가 따라가고 또 벌렸다 싶으면 따라가는 그런 경기 양상이거든요.
예. 네. 예.
지금 5분 남은 시점에서
자, 스크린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운드 패스 연결 오른쪽 먼 거리 석점.
네.
들어갔습니다. 차바위 석점.